이월 십육일 본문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 제목은 헌신과 희생과 결단입니다. 한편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과 함께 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돌이켜 무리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갖추어야 할 조건들을 교훈하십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해서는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따르는 것을 그 무엇보다도 최우선 순위에 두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둘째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어떠한 고난이 오더라도 감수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예수님 따르는 것을 최우선 순위에 두어야 하며 어떠한 고난이라도 감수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는 자의 자세에 대해 교훈하십니다. 첫 번째는 망대 세우는 자의 비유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망대를 세울 때 그 비용을 생각하지 않고 진행한다면 중도에 그만둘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따르는데 마땅히 져야 할 십자가를 미리 생각하지 않고 따르게 되면 중도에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전쟁을 앞두고 있는 한 왕의 비유입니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전쟁에 임한 왕은 전쟁에서 패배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심사숙고합니다. 이처럼 영적 싸움에서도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수많은 적들과 부딪혀 싸워야 하는 큰 위험이 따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로 헌신해서 영적 싸움을 할 것인지 아니면 포기할 것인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매우 큰 결단이 요구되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는 결코 따를 수 없는 길이며 깊이 생각한 후에 결단과 헌신이 있을 때에야 가능한 길입니다. 세 번째는 소금의 비유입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그 맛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아무 가치도 없는 무용지물이 되어버리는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이와 같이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는 철저한 헌신이 없이는 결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따르는 무리를 보시면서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무리들이 어떠한 생각으로 따르고 있는지 이미 아셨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따르고 있지만 그들이 주님을 따르는 목적은 지금 주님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 목적과 달랐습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 고난을 받으시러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계시는데 무리들은 어떤 신기한 표적을 보기 위해서, 아니면 병고침을 받고 배를, 배를 채울 떡을 먹기 위해서, 아니면 주님께서 로마 정권을 타도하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실 때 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등의 엉뚱한 생각을 품고 주님을 따랐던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제자의 길이 얼마나 험한지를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이를 위한 희생과 결단의 각오가 되어 있는지 묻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따른다고 할 때에는 희생과 결단이 요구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고 할 때 결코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교회 안의 모습은 때로 이러한 것을 생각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신앙을 만사형통케 해주는 부적처럼 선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병 고치고 복 받는다고 해서 우르르 몰려왔다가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미련 없이 교회를 떠나기도 하는 겁니다. 또 어떤 이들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신득의의 교리를 오해해서 마음대로 살면서도 믿음만 있으면 되지라고 쉽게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값싼 은혜라고 부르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신앙은 복받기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부적도 아니고 신앙은 어떤 행동을 해도 무조건 용서되는 면죄부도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최우선 순위에 두고 때로 고난도 감수하는 헌신과 희생, 그리고 결단이 요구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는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분명 구원을 받고 놀라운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영적 싸움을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 싸움에서 우리에게 헌신과 희생 그리고 결단이 요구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름으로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 영적 싸움이 있음을 알고 이 싸움을 위한 헌신과 희생 그리고 결단을 각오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